여러분, 이케아가 배달 주문이 가능하대요. 딜리버리 서비스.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이케아 딜리버리 서비스와 판매된 결과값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케아 상품을 며칠 팔아봤는데 이걸 왜 팔아야 하나 고민이 많습니다. 여러분은 이케아 거 팔아서 얼마의 수익을 내시나요?
안녕하세요, 퍼스트리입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이케아에서 트럭 한 차 가득 사가지고 온 영상 보셨나요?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삭신이 쑤시네요. 오늘은 이케아 딜리버리 서비스를 이용하여 물건을 주문을 했습니다. 딜리버리 서비스와 직접 사왔을 때 과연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? 기름값, 톨비, 물건 사오는데 소요되는 시간, 노동력, 사무실에서 물건을 또 다시 내려야 돼요. 그냥 딱 말로만 들어도 물건 사오는 거랑 딜리버리 서비스랑 어떤 게 편한지 아시겠죠? 제가 오늘 주문한 총 금액은 약 육백오십만 원어치입니다. 직접 왔다 갔다 <laughs> 안 하고 사무실에서 이 마우스만 까딱까딱 해서 시켰습니다. 지난번엔 개고생했는데 <laughs> 이번엔 진짜 개편하네요. <laughs> 제가 사실 이 딜리버리 서비스를 몰라서 이용 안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하나의 시행착오고 경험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함이었는데 저 어떤가요? <laughs> 자, 여러분, 이케아 딜리버리 서비스 진짜 편리하지 않나요? 자, 원래는 배송비가 오만 구천 원인데 현재 이케아에서 유월 십칠일까지 배송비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삼만 구천 원이에요. 기름값, 톨비, 물건 사오는 시간, 인건비 두 명 계산해보면 오만 구천 원이라도 그냥 배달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지금부터 이케아 상품을 배달 주문할 경우 배송비는 얼마가 들어가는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글림마 미니 향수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. 이게 가로가 십구 센티미터고 세로가 십구 센티미터예요. 높이는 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거 하나당 무게는 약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돼요. 생각보다 무거워요. 직접 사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번. 정말 힘들겠죠? 자, 그러면 이케아에서 이 상품을 딜리버리 서비스를 이용해서 배송시킬 경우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육 개까지는 배송비가 오천 원이에요. 자, n분의 일로 나눴을 때 한 개당 배송비는 약 팔십 원이 채 안 됩니다. 자, 어느 정도 양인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배송비 오천 원이에요. 이게 총 키로수로 따지면은 일 점 삼 킬로그램짜리 육십육 개니까 칠십 킬로그램 넘네. 이제 배송비 만 원일 경우에 어느 정도 양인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삼십삼 개입니다. 이게 배송비 만 원이에요. 직접 사오는 것보다 딜리버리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주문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
여러분, 직접 이케아 매장 가서 사오시는 것보다 온라인몰을 통해 배달 주문하는 게 훨씬 낫겠죠? 앞으로는 배달 주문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주말 동안 쿠팡에서 이케아 상품을 판매한 결과값을 보여드릴 거예요. 진짜 엄청난 결과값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거 제 맘 같지가 않네요. 주말 사이에 꼴랑 칠십일 건밖에 못 팔았어요. 사실 못 팔았다고 하는 것보다 안 팔았다고 하는 게 더 적절한 표현일 것 같아요. 오늘은 판매된 결과값과 순수익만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코스트코 이케아 구매 대행 시장의 문제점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오늘 총 매출은 칠십구만 삼천팔백삼십 원이에요. 그리고 물건값은 사십오만 삼천이백 원입니다. 순수익은 구만 백팔 원이에요. 손익계산 엑셀 매크로 파일은 카페 자료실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총 칠십일 건이 판매되었는데 그 중에 아홉 건이 합포장 배송이에요. 그리고 무료 배송 상품을 복수로 구매하신 분까지 하면 총 열여덟 건이네요. 와, 이거 정말 예전 같지가 않네요. 여러분, 저는 택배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상의 충분한 수익이 가능했는데 택배의 경쟁력을 갖추지 못한 분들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일단 수익이 많이 난 상품들을 살펴보면 구매 수량이 두 건 이상인 상품과 합포장된 상품이에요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짧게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쿠팡에서 파는 상품은 전부 무료 배송입니다. 무료 배송 상품을 두 개 이상 복수로 구매를 한다면 저는 하나로 합포장해서 보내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예요. 그리고 판매자의 다른 상품 보기를 통해서 장바구니에 담아 구매할 경우 더 많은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예요. 상품의 종류가 다양할수록 유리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최근에 쿠팡 물류센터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는 바람에 저희 같은 판매자들은 매출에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쿠팡에서 판매하시는 판매자 여러분들도 모두 공감하실 것 같아요. 이 와중에 코스트코 이케아 상품을 취급하시는 판매자분들은 더욱 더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점점 더 쉽지 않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 문제점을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